안녕하세요, 맛옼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혹시 새해니까 안 보는 유튜브 정리한다고 구독 취소하시면 새벽 두 시에 흰옷 입고 집에 찾아갈 겁니다. 는 농담이고요. AI 기술의 발전 속도가 나날이 가속화되고 있는 요즘, 이러한 시대에 뒤처지지 않는 멋진 아내가 되고 싶은 맛옼상은 최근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자신의 목소리를 학습시켜서 에이아이로 목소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이 너무 간단하므로 잠시 설명을 하자면, 일단 여기에 들어가서 계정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구글로 만들었습니다. 계정을 만들면 이런 페이지가 뜨는데 자신에게 맞는 걸 선택해주고 저는 유튜버이므로 유튜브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선택해주면 또 이런 페이지가 뜨는데 일단 무시하고 여기에 보이는 Add Voice를 선택해주면 이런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이걸 클릭해주면 이런 페이지가 뜹니다. 그럼 여기서 두 번째 녀석 안에 서브 어쩌고 뭐라 써있는 녀석을 클릭해주면 응, 공짜 아니야, 돈 내놔 하는 페이지가 뜹니다. 가운데에 오 달러짜리가 보이는데 첫 일 개월치는 일 달러이므로 한국 돈으로 약 천삼백 원 정도 하는데 이걸로 결제를 합니다. 과자 한 번만 참으면 손에 넣을 수 있는 저렴한 가격! 혹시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사이트한테 광고비를 절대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결제를 해주면 다시 이 페이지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무시를 하고 Add Voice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주고 아까 봤던 페이지가 뜨면 두 번째 녀석을 선택해줍니다. 그럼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한 파일을 몇 개 넣어줍니다. 일단 AI 보이스의 이름을 입력해놓고 파일 넣어주고 동의 버튼 눌러주고 Add Voice를 클릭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AI 보이스에 Use 버튼을 클릭해주고 텍스트를 적는 곳에 말하고 싶은 걸 적어줍니다. 그리고 Generate를 클릭해주면 음성이 만들어집니다.
구독 취소하시면 새벽 두 시에 흰옷 입고 집에 찾아갈 겁니다.
안 비슷하다고요? 정말 그럴까요? 그러므로 여기서 퀴즈! 맛옼상의 음성을 학습시킨 AI 목소리와 맛옥상의 진짜 목소리를 구분해 보십시오. 문제는 총 다섯 개이고 진짜 맛옥상 목소리를 골라서 알파벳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
다에요 매일 대우다고 진지자마독 산지라 사원치가스도 ene un seum seyon jayulgora de seio. 문제 일.
A,
마르지 않게 젖은 수건을 덮어줍니다.
B,
제빵기로 반죽해줍니다.
C,
적당히 구워졌으면 물을 조금 넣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D.
드래곤볼의 색을 만들 단호박을 준비합니다.
문제 이.
A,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B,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C.
살며시 너에게로 다가가.
D.
모든 걸 고백할 텐데
문제 삼. A
목동 로얄 뉴로얄 레스토랑 뉴메뉴 미트 소시지 소스 스테이크 크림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
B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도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C
시골 찹쌀 해찹쌀 도시 찹쌀 살 촌찹 쌀.
D.
철수 책상 철책상.
문제 사. A
유튜브 떡상은 언제 할까요?
B
언제쯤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을까요?
C
혹시 영영 떡상을 못하는 거 아닐까요?
D.
떡상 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면 안 될까요?
문제 오. A
오빤 나보다 게임이 더 중요해?
B
왜 답장이 없어?
C
내가 더 좋아? 아니면 게임이 더 좋아?
D.
아니야, 나 화 안 났어. 쉬웠나요? 아니면 어려웠나요? 댓글에 정답을 적어주시면 나중에 채점을 하겠습니다. 혹시 전부 다 만점을 받으신다면 AI 보이스를 쓰는 꼼수는 쓰지 않고 지금처럼 목소리로 녹음을 하나하나 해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틀린 분들이 간혹 계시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AI 맛옥상과 진짜 맛옥상의 목소리를 적절히 섞어서 AI 맛옥상 칠십 퍼센트, 진짜 맛옥상 삼십 퍼센트로 녹음해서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영상 만들 때 너무 힘듭니다. 요리 만드는 시간보다 음성 녹음하는 시간만 기본 세 배 정도 걸리거든요. 만성 비염이어서 자꾸 코맹맹이 소리 나고 너무 힘든데 에이아이로 참아주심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틀려주세요. 그럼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상 AI 맛옥상이었습니다.